사진 출처, 콜라 병과 녹 제거 효과를 강조한 깨끗한 금속 물체가 함께 있는 장면. 챗지피티 생성, 콜라의 놀라운 변신. 청소부터 요리 생활 꿀팁까지. 콜라는 단순한 탄산음료가 아니다. 강한 산성을 활용한 청소법부터 요리 생활 속 다양한 문제 해결까지 그 활용법이 무궁무진하다. 집에 남은 콜라가 있다면 버리지 말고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해보자. 녹 제거부터 배수관 청소까지 청소의 혁명. 콜라에는 인산과 탄산이 포함되어 있어 강한 산성을 띠며 이를 활용하면 녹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 오래된 동전이나 녹슨 금속을 콜라에 담가두면 금세 깨끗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콜라는 변기의 얼룩 제거에도 유용하다. 변기에 콜라를 부어 약 한 시간 정도 둔 후 솔로 문지르면 얼룩이 사라진다. 또한 배수관이 막혔을 때 콜라의 탄산이 기름때를 분해해 원활한 배수를 돕는다. 주방 싱크대의 기름때 제거에도 효과적이며 콜라로 닦으면 싱크대의 광택이 살아난다. 이처럼 콜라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 청소 세제로도 훌륭한 역할을 한다는 점이 흥미롭다. 부드러운 고기와 감칠맛 나는 소스 요리의 비법. 콜라는 요리에서도 빛을 발한다. 특히 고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데 효과적이다. 콜라 속 산성 성분이 단백질을 연화시켜 스테이크나 불고기를 더욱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든다. 또한 콜라는 맛있는 소스를 만드는 데도 활용할 수 있다. 콜라에 간장, 마늘, 고추장을 섞어 만든 소스는 바비큐 요리와 찰떡궁합을 자랑한다. 닭볶음탕을 만들 때 콜라를 넣어 조리하면 감칠맛이 뛰어난 요리가 완성된다. 콜라를 요리에 활용하면 단맛과 산미가 조화를 이루어 색다른 풍미를 즐길 수 있다. 생활 속 꿀팁. 얼룩 제거, 벌레 퇴치, 껌 제거까지. 콜라는 생활 속 다양한 문제 해결에도 유용하다. 옷에 기름 얼룩이 묻었을 때 콜라를 살짝 묻혀 세탁하면 깨끗하게 제거된다. 또한 설탕 성분이 포함된 콜라는 개미나 바퀴벌레를 유인해 함정 역할을 해 벌레 퇴치에도 효과적이다. 머리카락에 껌이 붙었을 때도 콜라를 부으면 쉽게 제거할 수 있다. 이처럼 콜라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아이템이다. 콜라 한 병으로 해결하는 생활 속 문제들. 콜라는 단순히 마시는 음료가 아니다. 강한 산성을 활용한 청소법, 요리의 비법, 다양한 생활 팁까지 실생활에서 폭넓게 활용할 수 있다. 집에 남은 콜라가 있다면 버리지 말고 직접 활용해보자. 탄산음료의 놀라운 변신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